주시면서 말씀 주시면 되겠는데. 아, 이분은 노조와 한 몸이구나. 노조 시키는 대로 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또 두 번째는 추적 육십 분을 아홉 시 뉴스에 그대로 보도하겠구나. 아홉 시 뉴스를 추적 육십 분처럼 만들겠구나. 이런 걱정이 확 듭니다, 제가. 지금 그 인사말을 보니까요. 뭐 지난 이천팔 년 정권 차원의 노골적인 KBS 장악 시도가 있었습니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제가 이천팔 년이라 이렇게 보니까 이천십칠 년과 이천십팔 년 이렇게 해도 그대로 적용되는 것 같아요, 이거는. 그리고 변재일 의원님의 그 서면 질의서에 답변한 걸 보니까 지, 지난 십 년간 공정성과 균형성을 갖추지 못한 KBS 보도는 셀 수 없을 정도였어. 지난 이십 년간 하면 딱 맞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도 이러면은 또 맞을 것 같아요. 그 지금 제가 빨간 글 있죠? 지금은 제가 기자 이십오 년 했는데 그대로 지금 인용해 봤습니다. 빨간 글은 제가 지금 넣은 겁니다. 지금 후보자가 지금 그 서면 답변에서 넣은 거 그대로 들어갑니다. 지금 제가 볼 때. 이건 내로남불이고요. 전형적인 내로남불이고요. 그래서 기준을 너도 인정하고 나도 인정하는 기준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 KBS 보도가 내만 옳다고 하는 보도가 아니라 우리 모두가 옳다고 하는 보도, 진실 보도, 있는 대로 사실 보도를 해야 되지, 소위 정의보다라는 이름으로 내만 정의라고 생각하는 그 보도하면 안 되는 거예요. 노조만 정의가 아니라 국민이 정의고 대한민국 국민이 전부 생각하는 그게 정의입니다. 그 인정하시, 동의하십니까?
뭐 언론이건 방송이건 공정, 공정해야 되고 객관적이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동의하십니까? 예. 공정해야 된다는 인정하시죠?
예.
나만 옳다, 노조만 옳다 하는 그거는 옳은 건 아니라는 걸 인정하시죠?
맞습니다. 예.
네. 그래서 좋습니다. 어, 나중에 차츰 한번 보도록 하고, 지금 나중에 다시 따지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 사장 후보자가 지난번에 이게 정책 발표할 때 보니까 이제 세월호 배지 달고 가시더라고요. 저는 이 지금 열심히 지금 태극기 지금 배지 달고 있습니다.
예, 그랬습니다.
이거 달고 계시는데 아직도 세월에 대한 그런 아픈 마음을 안고 계시니까 제가 한번 여쭤볼게요. 세월호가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에 발생했습니다. 그죠? 그때 부, 후보자는 부산에 근무하고 계셨죠?
예. 예.
그때 직책이 뭐였습니까?
편성 제작국장이었습니다.
편성제작국장이셨죠. 그 당일날 하루는 뭘 하고 보내셨습니까?
하루 사무실에서 뭐 국장으로서 임무를 하면서 티비, 티비를 계속 시청을 했습니다.
그 임무를 하면서 그날 티비도 보고 그 세월호가 그 침몰하는 아픈 장면도 보고 하셨습니까?
예, 예.
그리고 저녁 때 퇴근한 이후에는 뭘 하셨습니까?
정확히 기억이 나지 않,
퇴근한 이후에
정확히 지금 기억을 못 하겠습니다.
술 마시고 노래를 했다는 제보를 받았습니다. 제가.
제가요?
예, 사월 십육일 날. 노래방 가신 적 없습니까?
그렇지 않았을 겁니다.
사월 십육일 세월호 참사 당일 날 부산 해운대에 있는 노래방에 가신 적 없습니까? 기억해 보시죠.
기억이 없습니다.
노래방 가신 적 없습니까?
예.
자, 거기서 해운대 노래방입니다. K 노래방. 이름도 있는데 제보도 받았고. 가신 적 없습니까? 만일 가셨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기억이 없는데요.
예.
어, 글쎄요.
이거 뭐 확인해 볼 수 있는 길은 있죠.
그러게.
정봉주 전 의원. 음. 허, 그냥 시심이 뚝 대다가 들통났죠. 뭘로 들통났습니까? 카드 쓰, 쓰, 오후에 거기 그 자리에서 카드 쓴 것 갖고 들통났죠. 그래서 서울시장 후보도 사퇴를 하고, 그죠?
예, 예.
법인카드 사용 내역 갖고 계신 거 있으면 그날 썼는지 안 썼는지 확인 한번 해보면 되겠네요.
어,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 제출해 주시죠.
예, 예.
만일에 그 자리에서 술 마시고 노래하고 노래방에서 놀았다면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제가 뭐 그랬을, 그랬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네. 그랬다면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랬을 것 같진 않는데. 이건 확인해 보면 되잖아. 그죠? 그날 행정.
글쎄요, 뭐 피치 못할 사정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확인 한번 해보- 해보겠습니다. 그때 일지도 제가 찾아보고 제, 제 개인 일지 그리고 뭐 카드 사용 내, 내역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예. 카드 사용 내역에 대해서 카드 사용 내역에서 그날 그 카드로 노래방에서 결제한 내역이 나오면 사퇴를 하시겠습니까?
아, 일단 확인해 보겠습니다. 확인해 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그 여부는 지금 사퇴 여부는 말씀 안 하시겠습니까? 책임지는 문제는?
아, 제가, 제가 그랬을 리가 없습니다.
그렇습니까?
네.
그래서 그 법인카드 사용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 제출해 주시고요. 그 법인카드를 그만큼 제가 제, 우리 저희 제출받은 이유가 또 있습니다. 에, 강규형 KBS 전 이사가 주말에 뭐 카드를 썼다, 공휴일날 썼다, 뭐 주점에 썼다, 한, 뭐 이렇게 있는데 그 비슷하게 뭐 주말이나 공휴일이나 주점이나 항공사 기내 같은 데서 비행기 타고 오다가 쓴 적이 없습니까?
주말이나 뭐 주점이나 이런, 이런 거는 이제 사용할 수가 없게 돼 있습니다. 뭐 유, 유흥주점 같은 경우는 그린카드여서 어, 사용할 수가 없고요.
네. 노래방도 안 되죠. 그죠? 안 되죠.
노래방도 안 됩니다. 예.
그리고 항공사 기내 같은 데도 안 되죠. 비행기 타고 오다가 그거 쓰면 안 되죠.
어, 기내, 기내, 그, 저, 공항, 그 커피숍이나 이런 데서는 쓸 수 있죠.
공항 커피숍이 아니고 기내, 비행기 안에, 항공기 안에.
기내에서 말, 기내에서 말입니까?
예.
예, 기내에서, 기내에서 쓸 이유가, 쓸 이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법인카드 사용 내역을 제출해 주세요.
예, 쓸, 예.
오전 중으로. 그래서 저희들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그 인사청문회를 하기도 전에 말이죠. KBS가 지금 무슨 섀도우 캐비넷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뭐 한번 보실까요, 지금? KBS 부사장 정 누구 누구, 방송본부장 장 누구 누구 뭐 이렇게 쭉 나오고 있는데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가
저도 며칠 전에 저런 게 돈다는 얘기 들었는데, 어, 제가, 제가, 제가 저렇게, 예, 아닙니다.
예. 그럼 지금 이거는 후보자가 만든 것도 아니죠. 그럼 이게 지금 노조 측에서 나온 자료라면은 이대로 되면은 노조 이중대라 되는 거죠. 후보는 그죠? 그 사장이 효수합이 되는 거 아닙니까?
뭐, 저, 저렇게, 저렇게 될 리가 없습니다.
언론 노조 본부가 저렇게 될 리가 없습니까?
예.
네. 얼마나 저, 저 내용하고 달라질지를 혹시 사장이 되신다면은 뭐 되실지 안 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혹시 되신다면은 그 얼마나 달라졌는지 그 부분을 저 지켜보겠습니다.
지금 방금 전 배석한 우리 직원 확인 결과에 의하면 사월 십육일 날 제가 법인카드 사용 내역이 없다고 나와 있습니다.
없다고 돼 있습니까?
예. 그리, 그리고 그, 다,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음. 확인하고 말씀,
제보자가 뭐
확인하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제보자가 아무 내용도 없이 저한테 제보를 했을 거라고 생각이 안 드는데 그, 그 부분 자신 있게 말씀하실 수 있습니까? 이 부분 다시 좀, 좀 이따 확인도 해보겠습니다. 네. 추가 질의를 통해서.
예, 박대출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존경.